안녕하세요. 요즘 제가 좀 죄송한 게요. 영상이 하루 이틀 빠지는 경우가 좀 있죠. 카톡이 오셨더라고요. 초심을 잃으신 건 아니신지요. 죄송합니다. 변명은 아니고요. 초심을 잃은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근래에 저희 구독자님들이 몇 분이 지금 비엔티엔에 와 계세요. 저하고 친한 구독자님들, 저를 후원해 주셨던 구독자님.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분들 케어하고 같이 식사하고 일이 많아지더라고요. 투어를 쉬고 있을 때도 쉬지를 못하고요. 뭐 한 분, 두 분, 세 분 제가 사는 콘도에 같은 층에 층하고 1층 뭐 이렇게 방배정을 해드리고 나니까 방마다 또 한 번씩 이렇게 또 안부를 또 여쭤봐야 되고 식사도 모시고 다녀야 되고 뭐 안마장을 간다든지 업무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영상 제작을 못한 것 용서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느낀 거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라오스를 살고 있음에 또 그 전에 살았던 치앙마이의 이야기들을, 좋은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려고 하고, 제가 늘 트렌드로 삼는 사실과 진실을 이야기하려고 무던히 노력을 합니다만 그대로 느낀 것을 얘기하고 싶은 오늘입니다. 라오스 여성들이요, 최근에 라오스 경제가 어려워지고 라오스 깁이 하락하면서 많은 경제적 갈등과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 남성들을 만나게 되면 뭐 한 달, 두 달 월급 정도 용돈 받는 거는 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가령 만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잠자리도 같이 안 했는데 뭐 260만 깁, 270만 깁, 라오스 사람 두 달 월급에 해당하는 시계를 사주세요. 뭐 라오스 사람 한 달 월급에 준하는 신발을 사주세요. 154만 원 정도 하는 라오스 깁으로 따지면 1000만 깁이 훨씬 넘어가는 라오스 일반 서민들의 8, 9개월 월급에 해당하는 전화기를 사주세요. 이런 요청을 많이 합니다. 뭐 그래서 뭐 자기 능력과 사주실 수도 있는데, 그 사줬을 때 그 사람이 자기 여인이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계산적으로 딱 얻어먹은 만큼만 놀아주고 면피를 하려고 합니다. 그게 최근에 라오스 여성들의 그 돌변한 태도이고요. 태국 치앙마이가 옛날에 참 순수했다가 그런 식으로 변해서 제가 라오스에 왔을 때 라오스 여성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고 위안을 했는데 이제는 라오스도 만만치가 않아요. 가령 예를 들어서 한국 남성이 지금 우리 무슨 카페에 있어요. 오세요. 자, 라오스 사람이 반경 3km 안에 있는 길을 못 찾아온다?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그 길을 모르니까 저 있는 대로 와주세요. 자, 승용차를 타고 남자 둘이 그곳을 갑니다. 라오스 사람 길라잡이가 돼서 그곳을 갔는데 우리가 흔히 동남아 오면은 그 벌독연고, 벌독연고, 야몽이라고 하죠. 야몽 스틱. 안티프라민 원료가 되는 그 태국의 야몽 스님이 싱가포르 갔다가 중국 사람들 민간요법, 호시 집안의 민간요법을 배워서 태국에 와서 그 연고를 만들어서 태국에서 일반 불자님들한테 판매하고 그 수익금으로 태국 국민들 병원비도 쓰고 치료비도 쓰고 교육비도 쓰고 구제금으로 쓴 그 야몽 연고가 동남아 어디를 가도 최고로 비싼 게 15만 깁을 안 넘습니다. 한국 돈 14,000원. 근데 그곳에 간 한국인에게 이거 사주세요. 그 야몽 연고를 사갖고 왔는데 100만 깁이라고 볼펜으로 써 있습니다. 볼펜으로. 100만 깁. 한국 돈 9만 원 정도. 그 딱 손가락 마디 세 마디 정도 되는 크기의 야몽 연고가 100만 깁. 한국인 오니까 100만 깁 받으시고요. 저 내일 오면 나머지 거스름돈 제가 받아갈게요. 킵백을 한 것 같아요. 제가 그거를 얘기를 듣고 그 야몽 연고를 듣고 보고 사진을 안 찍어 놓은 게 참 후회스럽기도 합니다만 이렇게 변해가는 라오스 여성들에게 우리 한국 남성들이 그냥 무던히 당하고 노출돼도 되는 것인지 이러한 사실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결혼을 한다? 결혼을 하면요, 그냥 입 딱 벌리면 지참금 10,000불 얘기합니다. 10,000불. 그리고 어떤 여성은 자기 집 땅이 있으니까 집을 고쳐달라고 해서 집 고치는 견적이 한 7천만 원 정도 나오고요. 또 어떤 집은 지참금을 2만 불 얘기해요. 금목걸이, 반지, 팔찌 빼고. 그러면 2만 불에 금값까지 하면은요 2만 4, 5천 불 돼요. 거기다 소개비가 알게 모르게 뭐 7, 8천 불 들어가는 경우 있고 10,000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왜? 여러 사람이 동원돼 가지고 결혼까지 꼴이 나는데 한 명이 나올지 두 명이 나올지 세 명이 나올지 네 명이 나올지 다섯 명이 나올지 여섯 명이 나올지 일곱 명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소개비, 그 다음에 소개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같이 다니면서 통역해주고 승용차로 안내해주고 태우고 모시고 다니고 식사하고 뭐 이런 비용까지 10,000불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듯해요. 그래서 결혼업체들이 뭐 보면 처음에 뭐 2천 몇백만 원 하다가 실제로 결혼하는데 4천 몇백만 원 들어갔다는 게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저는 최근에 제가 바쁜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에도 저하고 친한 구독자님이 너무너무 외로워하시고 비엔티안에서 무료한 시간을 보내니까 제가 어떤 그 대가 없이 제가 아는 분들 아름아름 통해서 이렇게 또 소개 아닌 그 소개, 그러니까 소개는 정식으로 두 사람을 만나서 마음에 드십니까? 이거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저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라오스 여성이랑 일상적인 얘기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저 아는 선배님이 보고 자리에 합석했는데 둘이서 눈이 맞아버리는 경우, 저는 그런 거를 제가 주로 잘 해드립니다. 뭐 소개비를 받고 몇 시까지 나오세요. 이 여성은 이런 스타일이고 이 한국 남성은 경제적 능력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개 같은 거는 안 해요. 다만 제가 라오스 여성들 라미엄마 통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런 분들과 집 가까운 카페나 커피숍에서 자주 어울릴 때 한국 분들도 그곳에 많이 오시니까 저를 아는 체 하다 보면 누구냐 그러면 인사시켜주면 그렇게 눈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그런 것도 우연한 기회가 되면 도와드리는데 그렇게 도와드린 가운데에서도 라오스 여성들은 그 이후에 계산기를 두들긴다는 거 꼭 기억을 하세요. 요즘 라오스 여성들이 많이 변해갑니다. 그것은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라오스에서 한 달 일해야 돈 200만 킵, 한국 돈 18만 원, 19만 원도 못 받으니까 차라리 우연찮은 기회에 한국 남자 만나면 한국 사람이랑 교제하면 이 정도 돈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유리한 위치에서 한국 남성을 컨트롤 하려고 그래요. 한국 남성을 밀당하면서 끌탕을 치게 하고 자기가 우위를 선점하고 한국 남성은 자기를 늘 생각해서 마음 아파하고 끌려오는 페이스로 교제관 그 관계를 지속하려고 하는 것을 저는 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오늘 시청자님, 구독자님들에게 그러한 말씀을 알려드리고요. 요 뒤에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냥 노는 재미난 영상으로 마무리 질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되게 제게 큰 힘이 되고요. 영상 빠진다고 하면 아, 이런 사정이 있구나, 초심을 잃은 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호파케오 사원입니다. 지금 우리 백 좋은 조인님이 경찰한테 힘을 써서 프랑카드도 찍었어요. 프랑카드 원래 걸고 사진 못 찍거든요. 근데 우리 라오스가의 조인님 요번에 특채로 나왔잖아요. 뚝따나 순위가 못 나오고 제 비자가 지금 대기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경호원격으로 전세버스 업체 사장이에요. 경찰이랑 아주 친하네요. 프랑카드 펴도 되고 뭐 제 여권 보자는 얘기도 안 하고 아주 지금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오신 팀들이 설명도 너무 잘 들으시고 질문도 많으시고 저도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니기미 지기미. 제가 참 우리 제 절친 라오스 요정님을 부러워하는데, 라오스 요정님이 26,000불, 옵션까지 27,000불에 전기 자동차 샀잖아요. 근데 저한테도 그 부럽지 않은 일이 생겼어요. 우리 방콕의 안 선배님이 인섭 씨랑 똑같은 전기 자동차를 사주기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하는 거 보고 사주신다 그랬는데 하는 거를 다 봤어요.
천만에.
그래서 오늘 내일 중으로 사주신답니다.
네.
캐리어 얻는 거 라오스 요정 인섭 씨 차처럼 하면 27,000불인데 우리 현철 삼촌하고 주천사가 조금 보태주기로 했어요 또.
전기 자전거가
전기 자전거 무슨 장기 자전거를 얘기해요.
아니고 전기 자전차예요.
그래서
전기 자전차.
아까 미국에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아, 미국에서
No down, no down.
집 살 때는 5% down. 그래요. 근데 라오스에는 credit check가 안 돼?
아니면 카드만 한 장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 안 갖고 왔어?
모든 구독자님, 시청자님, 발음도 제대로 안 되네. 흥분돼가지고. 시청자님, 구독자님 응원해주세요. 오늘 내일 전기차를 사러 갈 수 있도록. 안 선배님, 전기 자동차 따라해보세요.
네? 전기 자전차.
아, 심해 입으셨나봐. 똥마마요. 다시 한번 해봅니다. 전기 자동차.
전기 bicycle.
아, 이거 영상에 뭐라고 욕을 할 수는 없고 참. 어쨌든 마음이 좋으신 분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믿으실 겁니다.
마음 좋지.
안 선배님과 함께하는 전기 자동차를 타고 라오스 일주를 하는 날이 이제 곧 돌아옵니다.
전기 bicycle. 전기 bicycle.
자다가 봉창 치는 게 전기 bicycle이고요.
전기 bicycle.
ไฟ car, ไฟ 전기 자동차 car. 오케이?
영상에는 못 올리는 내용입니다.
왜 못 올려요? 이거 올라가고 있는 건데.
아이고, 구독자들이 보면은
구독자들이 보면은요.
내가 진짜 사주는 걸로 알 거 아니야? 전기 자전차?
아니, 남아 이러는 중청검 남자는 말을 한번 딱 하면요, 시위를 떠난 화살, 관역에 팍 꽂힌 화살입니다.
내가 그래요. 내가 언제 전기 자전
싸냐, 보편냐.
쌌냐, 쌌냐, 약속, 쌌냐.
ไม่เป็นไร
한 사람은 라오스 말로 괜찮다 그러고요. 한 사람은 태국말로 ไม่เป็นไร, 태국말로 괜찮아요. 장남이 형제 한국말로 괜찮아요 해.
괜찮아요.
사주기만 하면, 그지?
그럼요.
사주기만 하면 괜찮아요. 우리 배가온님도 한마디 해. 사주기만 하면 못 뺐냐.
보피냐.
우리 집엔 안선배님이 이제 좌석에 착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기 내가 시트면 고추를 만졌는데 막 그냥 확 째려봐가지고 내가 마음이 그래서 내가 마음이 지금 변했슈.
아이고, 별걸 다. 눈에서 불이 쏟아졌어요? 하는 거 봐서 사줄런데 내가 승질을 부려갖고 애정의 표시입니다.
여러 구독자님들 조금씩 후원해 주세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뭐 히트맨은 후원으로 먹고 산다고 지금 소문을 내고 그렇게 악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십시일반으로 전기 자전거 아니 전기 자동차 살 수 있게 그냥 한 사람당 10,000불씩만 해주세요.
아주 영상에 찬물을 끼얹어요.
<laughs> 영상 못 올리게. <laughs>
그래도 전 올립니다.
그래서 올립니다.
왜? 사실과 진실만 이야기하니까.
오케이. 그러면 그냥 10,000불은 너무 많은 거고 100불씩만 donation 해요. 그러면 200불만 모이면 2만 불이잖아요. 그럼 현철 삼촌이 5,000불 내고 우리 저 장남이 조사님이 1,000불 내고 나도 한 1,000불 낼게요.
거기서 1,000불 하네. 어휴, 진짜 나도 그 소리 듣는데 천불이 확 나가지고. 아이고, 밤비행을 가자도, 어? 아가씨가 없으면 안 간다고 버티시고. 아유, 진짜. 난 다 결정할 줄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일단 영상 카메라 한번 닫아요.
네, 닫아요.
내일
자, 두당 100불씩 200불만.
영상 못 올리게 하려고 지금 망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사고지만 방송사고도 그대로 올리는 사실과 진실만 이야기하는 히트맨 TV입니다.
네, 오늘은 11월 13일 영상이었습니다.